자, 지금부터는 사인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이 사인 법칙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함께 요 등식, 요 공식이 사인 법칙이거든요. 요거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함께 왜 이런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? 자, 그 증명 과정까지를 요번 시간에 좀 챙겨볼게요. 그리고 관련된 어떤 예제에다 요 사인 법칙을 적용하거나 그런 거는 다음 시간으로 좀 미루겠습니다. 일단 간단한 소개부터 좀 할게요. 사인 법칙에 대해서. 일단은 삼각형. 이 삼각형 하나가 있고 그 삼각형에 외접원이 있을 때 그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R이라 칩시다. 그때 요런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예요. 요런 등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떤 등식이냐? 삼각형에는 이제 꼭지점이 3개 있고 거기에 따라 내각도 3개 있잖아요. 이 각에 대해서 사인 요각 분의 그 대변의 길이의 비가 사인 요각 분의 요 대변의 길이의 비와 같고 그 다음에 사인 요각 분의 그 대변의 길이의 비도 같다는 거예요. 사인 이 각 분의 대변의 길이의 비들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. 그 비가 2 곱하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에요. 오케이. 자, 요 정도로 일단 간단한 소개는 한번 해봤는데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보면 만약에 요 각의 크기 두 개를 알려줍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줍니다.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를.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변의 길이도 알려줍니다. 그러면 나머지 변의 길이도 다 찾을 수 있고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다 찾을 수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 얘와 얘를 알려준다면 그리고 이 변의 길이를 알려준다면 두 각의 크기를 안다면 당연히 이 각의 크기도 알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어지죠. 세 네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니까 각의 크기 두 개 알려주면 이 각의 크기도 아는 거나 다름이 없고 그 상황에서 한 변의 길이 아니까 이 비율은 다 똑같아야 되잖아요. 그럼 이거 알고 이거 알고 이거 아는 거니까 요 변의 길이도 찾을 수 있는 거고 이거 알고 이거 알고 이거 아니까 요 변의 길이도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변과 양 끝각의 크기를 알려주면 굳이 양 끝각이 아니어도 됩니다. 어쨌든 두 각의 크기만 알려주면 한 변의 길이랑 그럼 나머지 변의 길이들과 그 다음에 한 각의 크기도 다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인 법칙을 통해서. 그런 식으로 사인 법칙을 많이 적용해 주곤 하고요. 그래서 책에 보면 뭐 이렇게들 많이 표현해 놨어요. 한 변의 길이와 그 다음에 두 각의 크기를 알려주면 나머지 다 찾을 수 있어. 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삼각형의 나머지 요소들을 값을 다 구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사인 법칙을 통해서.
자, 그렇게 사인 법칙을 많이 적용해준다라고 책에들 많이 나와 있으며, 그 다음에 이제 사인 법칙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와 연관이 돼 있는 공식임을 까먹어서는 안 돼요. 이 코사인 법칙 같은 거, 이 다음에 공부할 코사인 법칙 같은 거는 그냥 삼각형만 쳐다보고 이 변의 길이와 각도 가지고 다 뭐 공식을 돌리는데, 이 사인 법칙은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랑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뭐 각도나 변의 길이 얘기하면서 외접원 얘기가 등장한다? 그럼 사인 법칙을 적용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한번 그 고려해 볼 만한 건덕지가 있어요. 사인 법칙에 대해서. 자, 그거 좀 들어두시고요. 사인 법칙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일단 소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왜 이런 등식이 성립하는지 보러 갑니다.